저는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이제 더블유알엠씨라고 하는 이제 기도 모임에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씨씨씨라고 하는 이 모임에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목회할 때 신학교 이제 졸업하자마자 이제 시골교회 갔을 때 청년들하고 처음 달려간 그 집회도 씨씨씨 몽산포 집회였어요. 그 서해안에 몽산포라고 하는 곳에 무려 뭐 몇만 명의 대학생들이 모인 거예요, 그 당시는요. 그 모임에는요, 같이 모여가지고 그 김준곤 목사님이랑 이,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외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이름이 뭐냐? 다 서울대생, 고대생, 연대생, 뭐 서울 전국의 대학생들이 다 모인 거 아니에요? 그 똑똑한 날고기는 대학생 애들이 그 술도 먹을 수 있고 세상에 갈 수 있는 아이들이 다 복음으로 모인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 씨씨씨 몽산포는요, 집회가 칠 일이어서 칠 일. 그때 칠 일이었는데 그 윗세대가 그 저희 윗세대가 이제 그 하영조 목사님 이제 요분들이거든요. 요분들이 다 씨씨씨 간사했던 분들인데 그 당시 씨씨씨 간사들, 씨씨씨 대학생들의 구호가 뭐냐 하면 팔 년 동안 대학 다닌다. 사 년 만에 졸업하는 게 아니에요. 팔 년 동안 더 캠퍼스에 있으면서 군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도 삼 년을 보냈는데 캠퍼스의 복음을 위해서 삼 년서 사 년도 있자. 그래서 여러분 간사들은요 팔 년 만에 십 년 만에 졸업했어요. 그렇게 복음을 믿었던 거예요. 그 이름 때문에, 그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예, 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군대에서도 삼 년을 하고, 예, 재수한다고도 삼 년을 보냈는데 예수의 이름 때문에 삼 년을 더 못하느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뭐 간사들은 팔 년 만에 졸업하고 십 년 만에 졸업하는 일이 능사였습니다. 근데 그때 그 고백이 뭐냐 하면 그 몽산포 그 바닷가에 다 모였을 때 예수란 이름이에요. 오직 예수 하는 거예요. 누가 이 나라를 일으켰습니까? 예수. 우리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 우리의 집의 주인은 예, 누굽니까? 예수. 우리 생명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 우리 아버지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 우리 아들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 예수, 예수. 이것을 여러분 백 가지, 그래서 백문일답이에요. 그 유명한 백문일답. 그런데 그 예수라는 이름이 나중엔 점점 점점 커져요. 한 이십 번 되면 앉아 살 수가 없어요. 몇만 명의 젊은 아이들이 다 일어섭니다. 그냥 할 수가 없어요. 목소리를 막 냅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예수, 예수. 그때 얘기합니다. 중국으로 갈 사람들 다 갯벌로 나가라고. 중국으로 갈 사람, 중국 선교사로 갈 사람, 공산국가로 갈 사람 다 나가라고. 모슬렘으로 갈 사람 다 나가라고. 울면서 막 뛰쳐나가는 거예요. 울면서. 거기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울면서 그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냥 먹고 살려고 예수 믿은 게 아니라 몽산포에서 그렇게 바닷가 가서 그 사람들이 보면 지금 다 육십 대들이에요. 칠십 대들. 그 사람들이 피 묻은 복음을 가지고 어디 가든지, 그래서 그렇게 단기 선교 가고 그렇게 거지 선교 가고 그러면서 복음을 가지고 예수란 이름, 지금 이 베드로가 말했던 이 예수, 이 이름, 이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 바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백문일답이 만들어진 거예요.